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지만 나는 늘 마음속에 묵은 때가 끼어있는 기분이었다. 웃고 떠들고 살아가면서도 언제부턴가 마음이 무겁고 숨이 막히는 것 같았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떠나봤다. 템플스테이. 스님도 절도 낯설고 어색했지만 마음을 씻고 싶었다. 절에 도착한 첫날 새벽, 아직 어두운 산속에서 들려오는 종소리를 들으며 나는 깨달았다. 이곳은 시간이 다르게 흐르는구나. 아침 예불 시간, 스님의 낮고 단단한 목소리가 어쩐지 내 마음까지 울리는 것 같았다. 그리고 이어진 참선 시간, 내 숨소리, 심장 소리, 그 모든 것을 낯설게 바라보았다. 차를 마시고 낙엽 쌓인 마당을 쓸고 점심 공양을 하며 나는 평생 처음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시간을 보냈다. 이틀째 되는 날, 스님이 물으셨다. 무엇을 씻으러 왔습니까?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저 내 안의 더러움, 후회, 슬픔, 분노, 모든 것을 씻고 싶었다. 그런데 스님은 웃으시며 말씀하셨다. 마음을 씻으려 하지 말고 그 마음을 그대로 바라보세요. 더러움도 씻어야 할 무언가도 아닙니다. 템플스테이 마지막 날, 나는 깨끗해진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내 마음의 무거운 때를 미워하지 않게 되었다. 돌아오는 길, 산길에 내려앉은 안개를 보며 중얼거렸다. 괜찮아. 안개가 껴있어도 산은 여전히 거기에 있으니까. 이제 나는 마음을 씻는 대신 마음을 바라보며 살기로 했다. 마음을 씻는 여행인 줄 알았는데 결국은 마음을 안아주는 여행이었다.